트럼프의 200억 달러 통화 스와프 제공에도 아르헨티나에서 달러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스와프 발표 직전에는 불과 7거래일 동안 재무부가 18억 달러를 외환시장에 쏟아부으며 페소화를 떠받쳤지만 단기 국채 금리는 50% 수준에서 80%대로 급등했습니다. 발표 직후 환율과 채권은 반등했지만 아르헨티나 중앙은행의 외환보유고는 사실상 바닥나기 직전이고 시중에선 페소 가치가 또 폭락할지 모른다는 공포가 퍼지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개혁 드라이브를 걸었던 밀레이 대통령의 경제가 처음엔 잘 돌아가는 듯 보였는데 대체 어떻게 다시 이런 위기에 빠지게 된 걸까요? 지금 아르헨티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알다시피 아르헨티나는 오랫동안 만성 인플레이션에 시달려온 나라입니다. 특히 2010년대 후반에는 페소 가치를 떠받치려고 각종 환율과 자본 통제를 동원했고 2019년 이후에는 이른바 이중 환율까지 도입됐습니다. 정부가 관리하는 공식 환율은 시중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채 달러당 몇백 페소에 묶여 있었고 일반 사람들은 제한된 양의 달러만 공식 가격에 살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암암리에 달러를 거래하는 비공식 시장이 커졌고 암시장 환율은 공식 환율의 2배에 달할 만큼 폭등했습니다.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같은 돈을 두고도 공식 가치와 실제 가치가 따로 노는 기형적인 상황을 견뎌야 했던 겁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경제에 2023년 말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이 등장했고 취임 직후 밀레이 정부가 맨 처음 착수한 것이 바로 환율 개혁이었습니다. 취임 나흘 만인 2023년 12월 13일 정부는 공식 페소 가치를 단숨에 50% 가까이 대폭 절하했습니다. 동시에 기준금리를 무려 133%로 동결하면서 초고금리를 유지하고 매달 2%씩 점진 절하하는 crawling peg 정책을 예고했습니다. 또한 전임 정부 시절 남발된 각종 보조금을 대폭 삭감하고 공공지출과 공공사업을 일시 동결하는 등의 긴축재정을 단행해 재정적자를 없애겠다는 계획을 내놓았었죠. 충격은 컸지만 숫자는 곧바로 반응했습니다. 2024년 초중반 물가는 한때 더 뛰었다가 점차 진정세로 돌아섰고 연 200%에 육박하던 인플레이션은 2025년 봄엔 60에서 70%대로 낮아졌으며 9월 전망치는 31.8%까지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대규모 지출 축소로 만성 재정 적자도 사실상 처음으로 균형에 근접했습니다. 물론 대가도 컸었죠. 2024년 성장률은 약 마이너스 1.7%로 후퇴했고 일부 계층의 빈곤율은 50%를 넘었습니다. 그럼에도 밀레이 대통령 지지율은 대략 50% 수준을 유지했죠. 환율 정책도 처음엔 비교적 계획대로 진행됐습니다. 정부는 crawling peg로 시장 환율과의 간극을 서서히 줄이려 했지만 2024년 내내 암시장 환율이 더 빠르게 약세로 움직이며 격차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정부는 2025년 4월 crawling peg를 접고 통화와 자본 통제를 대폭 풀며 사실상 변동 환율제로 전환했습니다.
달러당 1000에서 1400페소의 환율 밴드를 제시해 그 안에서 시장이 가격을 정하도록 한 겁니다. 목표는 유명무실해진 공식 환율과 암시장 환율의 이중구조를 한 번에 끝내는 것이었습니다. 발표 직후 시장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사실 암시장 환율을 공식화하면서 환율이 달러당 약 1200페소에 안정됐고 수출업체는 환차손 부담이 줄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도 통제 완화를 반겼고 환율 안정에 힘입어 물가 둔화 흐름이 이어지자 당분간 달러화 공약을 서두를 필요는 없겠다는 기대까지 퍼졌습니다. 그런데 이 잠깐의 안정세는 2025년 중반을 넘기지 못하고 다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몇 가지 악재가 한꺼번에 겹쳤기 때문인데요. 우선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2025년 9월 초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주 선거에서 밀레이 측이 참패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곧 다가올 10월 중간선거에서 여당이 힘을 쓰지 못할 거라는 신호탄과도 같았습니다. 밀레이 대통령으로서는 개혁을 이어갈 정치적 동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시장 입장에서도 밀레이의 급진적 개혁 드라이브가 지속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구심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 9월 이후 투자자들은 선거 결과에 따라 환율 정책이 바뀔 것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경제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이 무렵에 몇 가지 부정적 요인이 겹치게 됩니다. 우선 수출 부진입니다. 2023년 큰 가뭄으로 농산물 생산이 줄었고 2024년에서 2025년도에도 세계 경기와 원자재 시장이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달러가 들어오는 길이 막히니 외환 보유액도 불어나지 않았습니다. IMF 자금 덕에 겉보기 숫자는 좋아졌지만 빚을 제외하고 바로 쓸 수 있는 달러는 거의 없었습니다. 2015년 4월 기준으로는 순보유 외환이 사실상 마이너스에 가까웠다는 추정까지 나왔죠. 이렇듯 정치와 경제 양면에서 경고등이 켜지자 페소화 환율은 2025년 7월에서 8월경부터 다시 급격한 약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달러당 1200페소 아래에서 한동안 안정적이던 환율이 순식간에 1300, 1400페소를 향해 치솟았습니다. 밀레이 정부도 초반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IMF와의 약속과 달리 불가피하게 시장 개입 카드를 다시 꺼냈고 일부 자본 통제를 조용히 되살렸습니다. 중앙은행이 직접 나서기 어려운 구간은 재무부가 달러를 풀어 페소를 사들이는 응급조치도 취했죠. 그러나 이런 처방은 어디까지나 임시 방편일 뿐이었고 애초 자유시장 원칙을 강조했던 밀레이 정부가 다시 통제를 강화하자 정책 신뢰도는 더욱 떨어졌습니다. 이때 뜻밖의 지원군이 나타납니다. 바로 미국이었죠. 9월 24일 미 재무부는 실제 조치로서 200억 달러 규모의 통화 스와프 라인 제공을 공식 발표합니다. 아르헨티나 중앙은행과 미 재무부 산하에 있는 환율안정기금이 통화 맞교환 형태로 자금을 융통하는 창구를 열어주겠다는 겁니다. 또한 미 재무부는 즉각적으로 국제 외환시장에서 미 달러로 아르헨티나 페소화를 직접 매수하는 시장 개입도 단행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폭락하던 페소화 가치가 잠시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달러당 1,500페소 선까지 밀렸던 페소화 환율은 9월 말에서 10월 초 사이 한때 1300페소대 중반까지 회복되었고 급락하던 아르헨티나 국채 가격도 반등했습니다. 그렇다고 이번 미국의 구제 조치가 마냥 대가 없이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겉으로는 시장 안정을 위한 신속 조치처럼 보이지만 배경에는 분명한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베센트 미 재무장관도 이번 조치가 구제금융이 아니며 미국 납세자 돈이 그냥 빠져나가는 구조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환율 안정 기금을 통한 스와프는 필요할 때 달러를 빌려 쓰게 해주는 상환전제의 신용 공여에 가깝고 나중에 반드시 되갚아야 합니다. 그리고 돈을 빌려주는 실질적인 동기는 지정학에 더 가깝습니다. 반중 기조를 분명히 한 밀레이 정부를 지원해서 중국의 남미 영향력을 낮추고 공급망, 자원 분야에서 미국 기업의 참여폭을 넓히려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즉 이번 스와프는 아르헨티나에 시간을 벌어주는 안정망이면서 동시에 미국의 전략적 이익을 전진시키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전폭적인 미국의 구원투수 등판으로 아르헨티나 위기는 해결 국면에 접어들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상황은 여전히 살얼음판입니다. 미국의 개입으로 페소화 폭락이 잠시 멈추긴 했지만 근본 처방이 아니다 보니 효과가 길진 않았습니다. 10월 초 일시적으로 1300페소대까지 회복했던 환율은 다시 서서히 1400페소를 넘어서는 등 불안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관건은 정치와 신뢰에 달려 있습니다. 중간선거 이후 현실적인 환율 운용, 보유 외환을 늘릴 수 있는 분명한 경로, 일관된 재정 및 구조개혁이 확인돼야 합니다. 환율을 계속 방어하면 보유고가 더 줄고 신용과 경기가 위축됩니다. 방어를 풀면 인플레이션 재가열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향후 몇 달이 결정적입니다. 지금 아르헨티나 페소는 말 그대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밀레이 정권에겐 지금이 분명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